아, 여기가 도량지라는 곳인데, 아, 오늘도 강풍이죠. 바람 많이 불고 맞바람이라 밤낚시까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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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패대기 쳐?
야, 이거, 야, 너 봐. 감 빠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안 나. 야. 예, 지금 대 피고 있다가 옥수수 두 알 꼈는데 그냥 물고 쬐습니다. 아, 고기 많이 붙은 것 같아요. 아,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 네, 카메라부터 켜야 될 것 같아요.
대 세 대 핀 거야? <laughs>
야, 대박. 야, 재밌다. <laughs> 한 마리 잡았는데 재밌다.
재밌다니까.
이거만 붙지 않아.
그래요. 같이 들어와.
이게 조그만 데는 같이 들어와. 애들이 다 비슷하단 말이야, 사람들이. 야, 잉어 걸리면 형 근데 혼자 솔직히 꾼은 꾼이요. 혼자 잉어 잡고 건지고 하기 쉽지 않았을 건데.
73.
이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혼자 하기 쉽지 않았을 건데.
힘 뺐지. 그냥 들고 있었어, 10분 동안.
예, 그 방법밖에 없어, 혼자 하면.
힘 빠질 때까지 그냥. 두 마리 잡았거든?
응.
아까 잡은 거보다 조금 더 큰 거하고.
응.
근데 작은 게 더 힘써.
아, 형 말대로 어디서 나올지 모르겠구만. 뭐 잉어고 뭐 가릴 때가 아니지. 고기만 나오면 좋을 텐데. 근데 처음에 붕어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살짝 든 이유가 있어.
찌 잘 올리지.
찌를 사정없이 끌어 올렸어. 그래서 아, 붕어인가 그런 거야.
여기 잉어고 붕어고 나발이고 있잖아. 다 찌를 올려. 이렇게 이쁘게.
응. 야, 그래도 형 희망적이다, 희망적.
응.
이 추위에, 그지?
이렇게.
왜?
이렇게 가서 떠다니는
떠다닐 정도로 그래? 아, 조금만 내려줘. 내가 맞출게.
깊어요.
금방 어두워지네.
4번, 4번,
응? 4번? 뭐라고 한 거야?
이렇게 4번.
커피. 응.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입니다. 네, 지금 해가지고 장비를 펴느라고 오프닝을 못 찍었습니다. 대를 다 편성했고 오늘 대는 10대 폈습니다. 대를 편성하면서 입질을 받아서 네, 잉어 한 마리 잡았거든요. 이 저수지는 잉어도 많고 붕어도 많대요. 신나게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추워서 수심대는 네, 3m 이상입니다. 아, 입질도 합니다. 거기 어디냐? 논산에 반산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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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뭐 저렇게 올려도 저게 붕어인지 뭔지 몰라.
오, 그러셨어요?
맞아. 올리고 올리고 건들고 있어. 지 맘대로 하게 놔둘라. 아이고 씨 깜짝이야. 맘대로 해라. 올려라. 올려라. 야, 그거다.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씨. 야, 찌 올라오는 거 봐. 야, 찌는 멋지게 올린다 진짜. 아침에 잘 나와?
개소리 집어쳐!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수심 때는 네, 3m 이상입니다. 아, 입질 또 한 번.
찌를. 그거야, 그거. 와,
이게 찌를 진짜 살발하게 올립니다. 이게 개체가 엄청 많은가 봐요. 일단 붕어나 뭐 잉어가 들어오면 이게 빠질 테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내가 저걸 보여줄게. 저기 뭐가? 해만 뜨면 확 다르지.
물이 안 뒤집어지잖아. 이래 되면
야, 얼음이 와 완전 이렇게 얼었어요. 안 얼어주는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 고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엄청 달라듭니다. 지금 몇 마리만 망에 넣어놨는데 아, 이게 살발하게 달라들어요.
50 안 된다.
50은 안 되지. 야, 그래도 너 때문에 손만 아팠다. 고맙다. 깜짝 놀랬어. 네, 지금 이제 철수하고 월성이 이게 뭐? 오리 정식?
오리 정식, 오리 쌈밥 정식.
네, 오리 쌈밥 정식 먹으러 맛집입니다. 여기 오자에서 왔는데 야, 엄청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2인분, 이게 2인분.
아, 그렇게?
어.
와, 엄청 많네. 맛있게 먹겠습니다.